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 인내의 미덕과 그 열매에서 가져온 내용인데요. 이게 누구나 가질 순 있지만 음, 정말 드물다고 하는 인내심에 대한 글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묘사하는 인내는 거의 뭐랄까 천사의 인내심처럼 아주 순수하고 절대적인 특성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오늘은 이 자료를 보면서 진짜 인내가 뭘까? 왜 중요할까? 이걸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이게 흥미로운 게 여기서 말하는 인내는 그냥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아, 참고 기다리는 거 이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아, 차원이 다르다.
네, 보통 말하는 인내력, 영어로 perseverance라고 하죠. 그거랑 비슷해 보일 수는 있는데 어, 시작도 끝도 없는 절대적인 인내다. 이걸 넘어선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거든요.
시작도 끝도 없다니. 와, 되게 심오한데요? 그럼 우리가 그냥 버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은 구체적으로 뭐가 다른 걸까요? 자료에서는 뭐라고 설명해요?
음, 핵심은 그 바탕에 깔린 태도에 있다고 봐요. 이 절대적 인내라는 건 아주 깊고 진실한 겸손, 그리고 사랑, 또 열정, 이런 걸 동반한다고 하거든요.
겸손, 사랑, 열정?
네. 그러니까 아무리 뭐 큰 장애물이 나타나고 그게 막 몇 년씩 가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아가는 힘인데 이게 그냥 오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사랑과 겸손에서 나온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억지로 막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오히려 되게 긍정적인 마음 상태, 사랑, 겸손함 이런 걸로 어려움을 받아들이면서 나아가는 거네요.
네, 정확해요. 목표 자체를 뭐랄까 사랑하는 마음 같은 거죠.
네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 인내심은 아주 절대적인 믿음과 확신의 뿌리를 두고 있다. 이렇게 강조를 해요.
믿음과 확신이요.
네. 목표 달성에 뭐 한평생이 걸리든 아니면 여러 생애가 걸리든 결국에는 해낼 수 있다. 이런 믿음인 거죠.
와, 여러 생애요?
네. 어떻게 보면 시간이 오히려 이런 인내심을 극한까지 끌어올리는 어떤 시험대, 촉매제 이런 역할을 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목표가 클수록 더 깊은 믿음, 더 성실한 인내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요.
와, 진짜 절대적이라는 표현이 확 와닿네요. 여러 생애에 걸칠 수도 있다는 믿음이라니. 그럼 그 인내는 결국 장미를 가져다 준다. 이런 말도 있잖아요.
네네.
실패가 계속되더라도 이 특별한 자질, 이 인내심으로 무장하면 결국 좋은 결과를 얻는다. 이런 의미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표 달성 직전에 포기하는 걸 되게 안타까운 일로 지적해요.
아, 그렇죠. 거의 다 와서.
네, 거의 다 와서 인내심을 딱 잃어버리면 그동안 했던 모든 노력이 그냥 물거품이 되니까요.
바로 그 어려운 시련 속에서 우리의 진짜 인내, 그러니까 끈기, 그리고 절대적인 믿음, 목표에 대한 신뢰, 이런 게 가장 잘 드러난다고 분석을 합니다.
듣고 보니 정말 대단한데요. 이런 좀 장기적인 관점의 인내를 혹시 우리 일상에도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매일매일 살면서요?
어, 그럼요. 물론이죠. 일상에서도 예를 들면 중요한 요청 같은 걸 해놓고 그 결과를 좀 차분히 기다린다거나 아니면 일을 할 때 막 서두르지 않고 정직하게 천천히 하지 하지만 확실하게 해나가는 거, 이런 것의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확실하게.
네, 서둘러서 막 빨리빨리 한 일은 그 결과의 가치가 좀 낮을 수 있지만 인내와 끈기로 차근차근 얻은 결과는 그 자체로 큰 기쁨을 주고 또 그 경험이 미래의 노력을 더 강화하는 밑거름이 된다고 설명을 하죠.
아, 그렇군요. 정리해보면 이 자료에서 말하는 인내라는 건 그냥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상태가 아니라 어, 사랑과 겸손을 가지고 장애물을 헤쳐나가면서 목표를 향해서 계속 나아가는 거네요. 아주 능동적이고 믿음에 찬 힘이군요.
네, 맞아요. 능동적인 힘이죠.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결국에는 장미, 그러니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다고 하고요.
네, 값진 열매 혹은 장미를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좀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떤 걸까요?
이 자료에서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한평생 또는 여러 생애에 걸칠 수도 있는 그런 절대적인 믿음과 인내를 이야기하잖아요.
네.
이렇게 아주 장기적인 관점의 인내심을 이해하는 것이 지금 여러분께서 마주하고 계신 크고 작은 도전이나 목표들 있잖아요. 거기에 접근하는 방식에 어떤 좀 영감이나 변화를 줄 수 있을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